너무 잘했어요. 튀기지 않은 과자래요. 네, 단백질 칩이 간식을 대체해서 좋대요. 단백질 간식. 근데 그것도 단백질이 또 많이 들어있네. 그러니까 과자를 먹을 때 영양제를 같이 먹는 거지. 단백질, 과자도 단백질로 먹고 아연 먹고 뭐 칼슘 먹고, 예, 과자는 전부 다 단백질로 먹어. 진짜 10kg 이상 뺀 분들은 인간 승리야. 그 상표를 좀 알려줄 수 없어요, 우리? <clears throat> 단백질을 좀 챙기자. 예, 맞아요. 그니까. 너무 잘하셨다. 이제 잘 유지하고, 말이 16kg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미라클님 안녕하세요. 너무 감사해요. 케이트 이즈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단백질 보충 위주로. 예. 앞으로는 이제 계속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유지식 어떻게 하실 거예요? 릴렉스님, 살하고 근육이 같이 있는 게 나아. 차라리. 근육만 없고 살만 있는 게 최악이야. <laughs> 그리고 살하고 근육이 같이 있는 게 차라리 낫고, 나이가 먹으니까. 예. 근육도 살도 없는 사람들은 20대 많더라. 우리 딸은 막 안 먹으니까 근육도 살도 없어. 근데 근육은 있는데 또 살만 있어. 이런 사람은 또 당뇨, 혈압, 암 걸릴 완전 체질이고, 근육도 살도 많은 사람이 있어. 예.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면 차라리 더 근육 빼려다가 살 빼려다 근육 빼면은 기운이 없더라고. 돼지 껍데기 과자가 있어요. 그런 것도 좋겠다. 근데 단백질 과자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쭝님이 좀 단백질 과자도 알려달래요.
유지식은 이제 아침 계란을 6개 먹어요? 아침 계란 6개 먹으려면 힘든데 어떻게 하지? 아침 계란은 6개 또는 단백질 보충제. 아침을 조금 먹어야 되겠구나. 아, 추가해서 유지식으로 만들면은 약간 칼로리가 더 올라가는 건데 <clears throat> 전부 다 단백질만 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더 먹어야 돼. 탄수화물을 어떻게 먹을지가 좀 걱정이고 야채를 어떻게 먹는지가 조금 걱정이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단백질 위주, 야채가 없고 탄수화물이 좀 부족한 식단을 오래 하면 <clears throat> 균형이 좀 깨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릴렉스님 그래도 그렇게 살찐 건 아닐 것 같은데? 중간 되는 거 아니에요? 6677 아니에요? <clears throat> 과자 이름이 단백질 칩이래요. 검색 좀 해봐, 빨리 검색. 평수가 크면 관리비도 많이 들고 해독을 해야 돼. 클렌징, 클렌징, 클렌징 할 게 너무 많아. 왜냐면 평수에 그게 독소들이 붙어 있잖아요. 체지방 이런 거 지금. 계란 한 개가 단백질 6g이니까 6개 하면은 66에 36g이잖아요. 그치? 피 검사 하시고 골다공증 검사도 하시고 다 해보세요. 다이어트 이제 16kg 뺐으니까 예, 검사는 꼭 필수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진짜 좋은 정보 많이 준다. 오, 맞아. 디테일을 더해서 완벽을 더 기해보세요. 더 건강한 살 빼기. <clears throat> 채소를 먹으니까 예쁜이야님 좀 변비에 좋은 것 같아요. 예. 잘하셨다. 채소. 변비가 있었잖아요. 채소를 더 먹고. 예쁜이야님은 30kg를 뺐어요. 예.
<clears throat> 그렇죠. 양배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트 넣고, 어제 제가 이제 그거 사진 올렸는데 삐까님이 양이 너무 작다고. 예, 제가 요즘 양이 너무 많으면은 그거 다 못 먹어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 번에 다 먹고 야채 스틱을 <laughs> 먹어요. 그 이제 소스 넣은 거는 그거는 요거트 소스를 넣어가지고 그런 거는 조금 먹고, 예, 그 스틱으로 추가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그죠? 단백질은 몸무게만큼 먹어야 돼요. 맞아요. 예, 케이티님. 네. 단백질 몸무게만큼 먹고, 탄수화물 꼭 착한 걸로 먹고, 예, 지방을 식욕이 안정됐다니까 지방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야채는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릴렉스님 66 입어요? 77 입어요? <clears throat> 네, 릴렉스님 탄단지 5번까지 먹었어요. 신나님이. 3번 먹고 사이사이에 더 먹고. <clears throat> 그렇게 했을 때 총 칼로리는 한 1000칼로리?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탄단지는 3번 먹든 5번 먹든 칼로리로는 별로 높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단백질도 충분히 먹고. 탄단지가 좀 안전해. 그러니까 6677이면 약간 통통이잖아요. 예, 저가 66, 66, 5, 66에서 쭉 올라가니까 6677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케이티 이주님은 이제 칼로리를 좀 올려서 그 칼로리를 단백질로 올리고 아침에다 배치를 하겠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조금 유지식을 더 해야 되겠네요. 그죠? 예. 지금 많이 뺐으니까, 그죠? 예. 영양제는 뭐뭐 드세요? <laughs> 케이트 이주님은 좀 오늘 질문을 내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선물을 하나 드려야 되겠다. 미안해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완전히 막 계속 질문하네. 예. 아, 궁금해. 예쁜이야님은 5566 정도 입으시는구나. 그럼요. 골격이 있으니까. 예, 맞아요.
케이티 이지님 선물 드릴 테니까 빨리 얘기 좀 해봐요. 영양제는 뭐뭐 드셨어요? <clears throat> 다들 나이가 먹으면은 너무 살 빼는 거는 안 좋아하시네. 그죠? 다들 건강하게 예쁘게. 그러나 옷 매무새가 나려면은 5, 6, 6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옷을 입으면은 홀랑홀랑하니 이렇게 좋더라고. 아유, 하지마. 묘한뜰님 너무 예쁜데 왜 그런 말을 해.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니, 우리가 이제 KT 위즈님 완전히 그냥 확 들이파가지고 <laughs> 도대체 뭐를 어떻게 했나 너무 궁금한데. 네, 영양제는 멀티비타민 미네랄 먹었대요. 멀티비타민은 꼭 먹네. 잘했어요. 멀티비타민은 꼭 먹어야 돼. 아니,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집중 분석해가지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 <clears throat> 근데 이게 꼭 정답은 아니니까 나만의 방법을 또 개발해서 A 타입으로 빼신 분도 있고 B 스타일로 빼신 분이 있고 C 스타일로 빼신 분이 있으니까 MBTI식으로 다 다르게 방식을 갖고 있으니까 참고로만 해야죠. 예, 모방이 가장 위험하다고 <laughs> 참고를 하세요. <laughs> 맞아. 쿨그린이 앉아있을 때 날씬해 보여, 진짜. <laughs> 너무 웃겨. 맞아요. 위즈님이 그 영양제 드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예, 위즈님 오늘 너무 감사해요. 예. 제가 이거 주의할 점이 있대요. 주의할 점까지 다 가르쳐 주세요. 네. 그리고 야채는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현미도 좀 같이 드셔보시고. 그래서 오늘 이거 오늘 이거 제가 현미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네. 너무 많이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거 위즈님이 눌러주세요. 네. 제가 하나 보내드릴게요. 예, 요구르트 먹을 때나 이럴 때 같이 드세요. 아니면 여기 우유 같은 데도 하나 타서 먹으세요. 이거 위즈님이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내가 귀찮게 해가지고 너무 죄송하네. 네, 그래도 우리가 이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보내드릴게요. 요거 꼭 추가로 드셔보세요. 더 건강해지게. 좀 우리는 KT 이즈님에 비해서 오늘 깨달은 점이 뭐냐면 <laughs> 많이 먹구나, 참 많이 먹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네. 그래서 우리 오일 기적 할 때는 조금 적게 먹읍시다. 근데 야채는 많이 먹어도 칼로리가 없으니까 괜찮아요. 사실 우리가 예. 아, 야채 먹기도 힘들어요. 솔직히. 감사합니다, 이즈님. 이즈님이 이제 앞으로 몇 킬로 더 빼시고 싶으세요? <laughs> 현미도 받으셨으니까 끝까지 얘기 좀 해봐요. 몇 킬로가 더 빼야 돼요? 주의할 점. 이즈님은 이제 현미 좀 5kg 더, 목표 5kg. 아, 아유, 잘했다. 네, 5kg 더 빼봅시다. 5kg 빼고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네. 위즈님이 가장 핵심으로 한 거는 12시간, 14시간 공복을 유지한 거예요. 6시, 7시에 마지막 식사를 하고 안 먹어요. 예. 20kg를 빼면은 목표 체중에 가는데, 뺐는데 인바디는 81점이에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한 2개월은 점심 세이크, 아니 아침은 안 먹고요. 점심은 세이크랑 단백질 칩 과자, 치킨을 때때로 먹었고요. 안 먹을 때도 있고, 저녁은 요거트를 마지막으로 6시에 퇴근하면서 먹고 안 먹어요. 근데 배가 안 고프대요. 그리고 만보 걷기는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하셨고, 배가 안 고프고 식욕이 안정되는 게 최고 좋은 점이죠. 예, 한 4개월 정도 하셨지만 집중 2개월을 하셨고 16kg를 뺐는데, 하루 단백질을 이제 몸무게만큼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음료를 2리터 드셨고, 그 티젠에서 나오는 그 자몽, 레몬, 복숭아 그 티를 넣어서 먹으신 것 같아요. 콜라는 직접 아침에 내려가지고 커피 한 잔 내리는 게 좋은 거더라고. 콜라는 안 먹고요. 요거트는 변비를 없애기 위해서 먹으셨대요. 그래서 아직 변비 설사는 없으신 것 같고요. 예, 탄산음료는 안 드셨고, 그래서 지금 조금 더 빼야 되니까, 예. 멀티비타민 미네랄 드셨대요. 영양제 한 가지. 근데 여기서 핵심은 제가 보니까 운동도 아니고 영양소도 아니고 초저칼로리 식단이에요. 그리고 저녁에 안 먹는 거. 요 두 가지가 특이사항이네요. 또 물 많이 먹는 거. 우리도 여기 중에서 여러분 좀 우리 이제 각성해가지고 더 합시다. 네, 유지도 잘 할 수 있도록, 예, 한번 이 방에 가끔 오세요. 예, 어차피 우리 가는 길이 같으니까. 예. 연령대는 젊으신 것 같은데 키랑 몸무게는 이제 20kg 정도 빼야 되는 거 보니까 내가 보니까 한 80kg 정도에서 빠지신 것 같고, 그렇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조금 더 완만하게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릴렉스님도 12시간, 14시간 공복을 해도 잘 안 빠진다고. 그러니까 <laughs> 공복을 하면서도 먹는 시간에 엄청 안 먹었네. 근데 릴렉스님은 먹어야 되는 시간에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물을 꼭 먹으라고. <clears throat> 아, 미라클맘님. <clears throat> 40대 3, 그랬구나. 간헐적 단식도 해보셨네요. 3개월에 7kg를 빼신 거네요. <clears throat> 근데 저체중으로 오히려 더 힘들어 하셨구나. <laughs> 29살이야. <laughs> 나 미주님 29살인지 몰랐어요. 40대인가 했는데 29세 잘했어요. 29세니까 해도 돼. <laughs> <clears throat> 아기래, 아기. 묘한뜰님은 지금 공복이 효과가 있대요. 이게 <clears throat> 저도 공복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공복 유지 추천 강추예요. 예. 그쵸. 29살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40대 이후 여성들은 모든 수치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이가 젊었을 때는 파골하고 조골 만들어지는 건 잘 만들어지고 부셔지는 건 안 부셔지는데, 거꾸로 나이가 많으면은 만들어지는 건 안 만들어지고 부셔지는 것만 자꾸 부셔지니까 조심조심 해야 돼요. 유리 그릇 하듯이.
그러니까 이제 젊을 때 막 하는데 위즈님이 이제 그거 내 몸무게만큼 먹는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갱년기 다이어트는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평생이 다이어트. <laughs> 저도 거의 30대 이후는 평생이 다이어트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진짜 평생 10번 이상 뭐 다양한 시도를 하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다양한 자기만의 방식에 쉽고 잘할 수 있는 다이어트가 있는데 언제나 늘 단백질은 꼭 필요한 것 같아. 그죠? 단백질은 전 국민이 안 먹는 사람이 없어요. 다 먹으면서 살 빼더라고요. 맞아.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니까 그 칼슘이 지방 식욕도 억제해주고 지방을 손잡고 나가니까 이렇게 논개라고 그러더라고. 이렇게 적장을 안고 나간다. 그런 식으로 칼슘이 지방을 들어가는 것도 방지해주지만은 들어갔을 때 그거를 태워주는 것도 같이 해주고 스트레스 <clears throat> 안정시켜준다. 마그네슘도 릴렉스지만 칼슘도 릴렉스거든요. 그래서 잠이 안 올 때는 우유를 한 잔 따뜻하게 데워서 먹어라. 그런 거 제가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신경질 많이 나는 애기들 그거 먹어라. 물론 칼슘은 골성장, 키 성장 그런 것도 많이 쓰지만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거는 스트레스를 안정시켜준다. 그걸 배우고 놀랬어요. 그래서 옛날에도 칼슘을 그 약국할 때도 <clears throat> 스트레스 많은 애기들 오면은 많이 주고 그랬거든요. 짜증내고 이런 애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양학 책에서 칼슘을 보니까 <clears throat> 신경세포의 시냅스 간의 정보 전달을 한다. 예. <clears throat> 신경을 편안하게. <clears throat> 정보 전달을 잘해주니까 예민하고 짜증나는 사람들한테 필요하다. 이렇게 여기 써있긴 써있네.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혈액 응고. 혈액이 너무 응고가 안 되는 사람. 그런 사람 별로 없으니까.
산알칼리 평형. 산성식품이 뭐죠? 산성식품과 알칼리성 식품. 산성식품을 많이 먹었을 때, 예, 칼슘이 필요해요. 얘가 이제 알칼리로 바꿔주는 거야. 신경질의 짜증. 예. 네, 제가 리브레 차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리브레를 어제부터 했는데, 지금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옛날보다. 제가 이제 그 혈당은 하루 종일 140 이하로 맞추고, 암 환자들은 110 이하로 맞추면 좋대요. 푸른주스 당 안 튀어요. 제가 다시 한번 아침에 먹어보고 할게요. 푸른주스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근데 그게 과일이 많이 먹으면은 그러는데 제가 식이섬유랑 또 같이 있고, 예, 양이 작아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당이 몇 그램이냐? 당이 14g이잖아요. 탄수화물이. 예. 먹어보고 제가 조금 이따 재볼게요. 방송 끝나고. 저가 지금 체중이 계속 안정이 됐었는데 약간 흔들리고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매일매일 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차고 다시 한번 당을 쭉 체크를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당이 지금 잘 관리되고 있더라고요.